학교 홈페이지에 체험활동 5가지가 공고가 되어 있대요. 미란이, 수연이, 민규 중 한 사람은 체험활동을 하나만 하고 나머지는 두 가지 체험활동을 할 건데, 자, 세 사람이 모두 다른 체험활동을 할 때 체험활동을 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. 자, 그러니까 체험활동이 A, B, C, D, E라고 합시다. 그러면 얘네들을 일단, 자, 한 사람은 한 개 할 거고 나머지는 두 개 할 거니까 둘, 둘, 하나로 나눠줄 거예요. 둘, 둘, 하나로 나누기만 할 거예요. 그게 뭡니까? 자, 분할이죠. 5개 중에 2개, 남는 3개 중에서 2개, 남는 1개 중에서 하나, 2 factorial 분의 1이요. 얘랑 얘랑 같으니까. 그 다음에 이제 모둠이 체험활동이 둘, 둘, 하나로 나눠졌어요. 그러면 누가, 자, 얘네 중에 누구를, 무엇을 미란이가 할 거예요. 미란이, 수현이, 민규. 자, 그럼 얘가 고를 수 있는 게 세 가지죠? 세 가지. 자, 미란이가 이거 골랐어. 얘가 고를 수 있는 건 두 가지. 얘가 고를 수 있는 건 한 가지. 이걸 뭐라 그러죠? 3 factorial이요.